또 만든 스파게티 먹을게요. 시작! 두 손 짝, 소리 없이 짝, 맛있는 간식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선생님 먼저 드세요. 엄마 아빠 먼저 드세요. 친구들아 맛있게 먹자. 얌얌 짭짭 잘 먹겠습니다. 자, 스파게티 만드는 거 재밌었어요?
네.
뭐가 제일 재밌었어요? 응?
어, 아,
지글지글 볶는 거?
네.
응?
아영이가 표정이 굉장히 다양하죠.
아니면 면 넣는 거? 어떤 게 재밌었어요?
음.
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? 섞어주는 거야?
<laughs> 빨리 먹고 싶어요? 자, 그럼 맛있게 먹습니다. 앞으로 조금 당겨서 먹어요. 자, 먹어보세요. 앞치마 내리고 아영이. 어. 자, 먹어, 얘들아. 어, 먹어요. 주혁이도 먹고.
와, 맛있겠다.
응. 그리고 좀 당겨줘야 돼. 옳지.
너무 커네. 너무 커네.
천천히.